여러분, 음력 2월에는 특별한 손님이 오신다는 걸 아시나요? 바로 영등할머니입니다. 영등할머니가 오시면 한 해의 복과 재물이 결정된다고 하는데요. 이 시기에 하면 좋은 일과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이 있습니다. 잘 지키면 집안이 평온하고 농사는 풍년이 들며 복이 가득하지만 어기면 액운이 따르고 재물이 새어 나갈 수도 있다는데요. 오늘은 음력 2월에 하면 좋은 일과 피해야 할 행동들을 알려드릴 테니 꼭 끝까지 시청해보세요. 영등할머니는 정과 부정의 구분이 분명한 깨끗한 신이고 바람의 신이자 풍요의 신으로 음력 2월 1일에 내려와 2월 15일에 떠난다고 합니다. 이 시기에 날씨가 변덕스러운 것도 영등할머니가 다니면서 바람을 몰고 온다고 믿었습니다. 영등할머니라는 명칭은 지역에 따라 영동할맘, 영동할마니, 영동할마씨, 영동바람, 풍신할만네, 영동마고할마니 등 다양한데 이 신은 2월 1일에 내려오며 딸을 데리고 오면 바람이 불고 며느리를 데리고 오면 비가 온다고 전승되고 있습니다. 또한 영등할머니는 청결과 정결함을 좋아하는 신이며 집집마다 들러서 올해 농사가 잘 될지, 재물이 모일지, 건강은 괜찮을지도 살펴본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전 사람들은 2월 영등달에는 영등할머니가 집안에 복을 남기고 가도록 영등할머니가 내려오는 1일과 올라가는 15일에는 정화수를 떠놓고 소반에 떡을 해서 노은 후 제사를 지내는 영등제라는 특별한 의식을 치르거나 조심해야 할 행동들을 철저하게 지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해안을 중심으로 한 여러 지방에서는 영등신을 대상으로 하는 제사인 영등제를 마을 제사로 모시거나 축제로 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영등날 바람이 불면 바람영등이 내려서 그해에 바람이 많이 불고 햇볕이 쬐면 불영등이 내려서 그해에 가뭄이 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구름이 끼거나 비가 오면 무령등이 내려서 그해에는 비가 흔하여 풍년이 든다고 합니다. 또한 영등할머니가 지상에 머물러 있는 동안은 거센 바람이 일어나 난파선이 많이 생긴다고 해서 어부들은 이 기간 동안은 출어를 삼가며 일을 쉬기도 합니다. 특히 바람이 심한 제주에서는 영등제를 지내는데 영등할망이라고 불리는 여신이 섬 주변의 해산물을 증식시켜준다고 믿고 있습니다. 주로 영남 지방과 제주도에 분포돼 있는 영등신앙은 음력 2월을 서북 풍계절풍을 몰고 오는 바람의 신, 영등할망, 영등할머니 오는 달로 보고 바람의 축제를 열고 있습니다. 영등할머니와 관련된 일화도 있습니다. 아주 먼 옛날 한 어촌 마을에 영등이라는 이름을 가진 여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바다에서 고기잡이를 하던 남편과 함께 가난하지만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바다에 나갔다가 거센 폭풍을 만나 실종되고 말았습니다. 영등 여인은 남편이 무사히 돌아오길 바라며 매일 바닷가에서 기도를 올렸습니다. 그러던 중 마을의 한 노인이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이 바람은 그냥 부는 것이 아니다. 하늘의 신들이 노하면 바람이 거세지고 기뻐하면 바다가 잔잔해지는 법이지. 영등 여인은 바람을 다스릴 수 있다면 남편을 되찾을 수 있을 것이라 믿고 산속의 한 신령한 스님을 찾아가 기도를 올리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녀는 7일 동안 밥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으며 정성껏 기도를 올렸습니다. 그러던 마지막 날, 그녀 앞에 한 신령이 나타나 말했습니다. 너의 정성이 지극하니 너를 바람을 다스리는 신으로 삼겠다. 내가 원하는 것은 이루어질 것이니라. 그렇게 영등 여인은 인간의 몸을 버리고 하늘의 신령이 되어 바람을 다스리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녀가 바람을 잔잔하게 만들면 바다는 고요해지고 그녀가 화를 내면 폭풍이 몰아쳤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신이 된 뒤에도 남편을 찾을 수 없자 매년 음력 2월이면 직접 인간 세상으로 내려와 사람들을 살펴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때 사람들이 그녀를 정성껏 대접하면 복을 내려주고 소홀히 하면 강풍과 재난을 내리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음력 2월이 되면 영등할머니를 잘 대접해야 한다는 풍습이 생겨났고 오늘날까지도 일부 지역에서는 영등할머니를 맞이하는 풍습이 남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영등할머니가 오시는 음력 2월에는 어떤 행동을 하면 좋고 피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우선 음력 2월에 꼭 해야 할 일들은 첫 번째, 곡식을 깨끗한 그릇에 담아두기. 영등할머니는 집안을 돌며 그의 풍년이 될지를 결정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곡식을 깨끗한 그릇에 담아두면 집안의 식량이 넉넉해지고 재물이 모인다고 합니다. 곡식을 소중히 다루는 태도가 복을 부른다고 보는 거죠. 두 번째, 조용하고 정갈한 생활하기. 영등할머니가 머무는 동안 가정이 조용하고 평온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싸우거나 큰 소리를 내면 영등할머니가 불편해하며 복을 가져가 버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가족 간의 다툼을 피하고 차분하게 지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사찰에 방문해서 복을 기원하기. 음력 2월은 풍요와 액운이 결정되는 시기이므로 절에 가서 한 해의 평안을 기원하면 좋은 기운이 깃든다고 전해집니다. 특히 바람이 많이 부는 날에는 절에서 기도를 올리면 액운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그럼 음력 2월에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 이사 가지 않기. 음력 2월에는 절대 이사를 가면 안 된다고 합니다. 이사는 집안의 기운을 뒤흔드는 일인데 이때 이사를 하면 영등할머니가 집안의 복을 놓고 가려다 못 찾고 그냥 떠나버릴 수도 있다고 합니다. 혹시 이사 계획이 있다면 2월이 지나고 하시는 게 좋겠죠. 두 번째, 혼례 올리지 않기. 음력 2월에는 바람이 많이 불어 가정의 평화를 해칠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부정한 기운을 피하기 위해 음력 2월에는 가능한 상가집 방문을 삼가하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바람이 강한 날 먼 길 떠나지 않기. 영등할머니는 바람을 몰고 다니는 신이기 때문에 음력 2월 중 특히 바람이 심한 날에는 먼 길을 떠나지 않는 것이 좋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어부들은 음력 2월에는 배를 타는 것도 피한다고 합니다. 음력 2월 영등할머니가 다녀가신 후 한 해 동안 복이 가득하길 원한다면 해야 할 일과 피해야 할 일들을 꼭 기억하셔서 올 한 해의 복을 잘 지켜보시길 바랍니다.